그 왕창 캐서 가, 그 왕창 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캐서 빚갚기. <laughs> 너의 얌얌을 내놓아라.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찐뽀 거기서 뭐 하세요? 오자마자 낯선 곳에서. 나는 물에 안 들어갈 거지만 그래도 장화.
됐나? 하는다?
자, 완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찐뽕이 신나네.
아, 만져보고 싶은데 못 만지겠다, 야.
근데 조금 있으면은 이제 예 친해져가지고
조금 있으면 이제 지가 알아서 이제 가가지고 만져.
어.
냄새 맡고 그래요 와가지고.
하셨어요.
이거요?
아, 이, 아, 이거.
응? 예전에 있었던 거.
이거는 원래 있었어요.
어,
제가 원래 이 관심
관심이 있어서 예전에
어,
있어서
이런, 이런 거에 관심 많아가지고.
어, 좋아, 좋아, 좋아.
요거 사다 놓고 한 번도 못 함.
이거는 이거
보여드릴게요.
어, 사금을 보여주신다. 아, 하셨구나, 이미.
와 오늘 하신 거예요?
한, 금방 한 10분 했어요.
와.
와우.
10분, 아니, 어, 많진 않아요. 10분 했는데.
아, 많지 않아도 나온 게 어디야.
그래도 그래도 와 와,
오, 보인다.
우와.
10분 하셨는데?
네.
카메라에 보이나?
금. 여러분, 이 반짝거리는 게 다 금이에요, 금.
사금.
나 완전 좋아하잖아, 금.
이제 이런 것들이.
와.
이거 누구나 다 이만큼은 한 번에
어, 누구나요?
아, 진짜요?
아,
보실 수 있어요.
아유, 처음인데.
대박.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좋은 곳이네.
각오한 말씀.
여기 좋은 곳이야.
지금.
네.
얘 입이
그 왕창 캐서 가, 그 왕창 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캐서 빚갚기. 오케이, go go!
내일, 내일 여기로 출근.
아, 물도 너무 맑다.
그러니까.
예쁘다.
이거, 아, 나 이거.
와우. 나 여기 있을게.
저게
진복, 너 거기서 뭐하니? 진복이 돌에 비비고 난리 났쇼.
재밌지 뭐.
뭐하니, 거기서?
재밌어서. 재밌어서.
신났어요, 지금 물놀이 하느냐고요, 우리 똥개.
그러니까요. 물놀이 재밌고.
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래서 모아서 다시 또 가벼운 거 가라앉히고 이렇게 물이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빠지게.
계속 반복을 해야 되는구나.
어,
그러면 가벼운 것만 위에 것만 내려가고 다시 또 흔들어주고
음.
점점 새카만 거 보이기 시작하죠.
네.
그게 무거운 철성분 사철이라는 거예요.
음. 아.
이게 하나 벌써 하나 보이시죠, 이게?
아, 그러네. 까만,
예.
아, 네.
그렇다면 이 안에 더 있다는 얘기예요.
금색 보이네. 아, 아, 이렇게 확인하는구나.
톡톡 치면 무거운 게 위로 올라가요.
아. 와, 와, 앞쪽에 봐.
오!
엄청 많아.
보, 보이죠?
이야.
와, 위에 엄청 많아.
와.
와.
저는 지금 요거 패닝 접시. 오, 엄청 크죠. 요거 하나 가지고 지금 예 물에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 있어요. 짜잔. 음, 여기는 없네.
금 엄청 나옴.
그래서
어. 근데 이 좋은 흙을 해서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는 없어.
맞아. 여기서 해야 돼, 여기.
아니면 나 그냥 젖을 거 각오하고 다리 걷고 거기까지 가서 앉아있을까? 찐뽀 그렇게 좋아? 찐뽀기 신나 신냐? 우와 지금 이거 보이십니까? 오 지금 요 조그만 재첩 재첩 담아서 약간 뚜껑이 열려있길래 죽었나 해서 봤더니 야 새끼 물고기 너 놔줄게 너 큰 물 가서 잘 살아 애기야 이거 마음 같아서 우리 집 데려가고 싶은데 갈래?
잘 돼 가고 있나요?
지금 어, 어? 노다지를 지금 찾으려고 지금 애쓰는 중. 음. 나 오늘 모기 눈알 만한 거 한 10개? <laughs> 어, 모기 눈알 만한 거랑 한 3mm 정도 하는 거? 음. 아니 나는 설마 설마 했는데 정말 금이 있습니다.
맞아.
신기 신기함.
어.
다들 할만함? 쎄, 쎄! 할만함?
어!
곰씨도 할만함? 열심히네. <laughs> 열심히야.
나 있으면 내일
<laughs> 찐박이! 꼬랑지만 보인다. 찐박이! 아, 찐뽀! 아, 저 꼬랑지 살랑살랑 하면서 오는 것 봐. <laughs> 찐뽀! 물놀이 많이 해서 배고파요.
걔 지금 다리 휘청거리는
어? 간식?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발 담그면 안 된다, 너
사료를 좀 바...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다가. 너 발 담그면 너 혼난다.
발담 거쳤다.
너 거기다 발 담그면 큰일 나요. 찐뽀 큰일 나요. 어. 찐뽀 나머지 저 남의 집게네 남의 집게야.
보너스로 하나 더 줄게. 맞지, 먹고.
쟤 짖는 것도 지금 까먹음.
어.
이제 급 친해짐.
음. 야.
야 찐뽀 너.
손도 줄 것 같은데?
와.
오, 끝났네.
끝났어. 끝났어.
아, 이러다 따라가겠는데요?
남의 집게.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또 너무
안 돼.
돼. 안 돼.
이 자리에 앉아.
어? 세상에 남의 집게 됐네.
앉아. 우리 앉자. 앉아. 진복이 앉자. 앉아.
난 오늘 뭐 흙만 푸다가 계속 뭐 끝나. 난 한 번도 패닉 한 번도 못했네.
한 번 해! 한 번 해!
난 뭐.
한 번 해!
아, 요거, 요거 곰신 드리자, 그러면.
응. 한 번 해!
같이 하시면 되지.
어우, 추워. 어, 이제 콧물 나! 옷을 이거 하려면 좀 단단히 입어야 될 것 같아. 야무지게 주웠지? 여기 다슬기도 몇 개 있어. 어디 똑바로 하고 있나?
저 곰신님은 이제 올바님하고 세나님한테 조금 배워야겠어.
그냥 땅 파는 걸로. <laughs> 분담하세. 잘하는 거 하는 걸로.
글씨 좋으신 분들 의외로 섬세한 면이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아, 그렇죠.
네.
원래 꼼꼼한 거 되게 잘해요. 응. 야생 똥개야? 아, 저 풀 뜯어 먹고 있어. 여기 사는 똥개입니까? 찌뽀? 응?
완전히 바로 따라가네.
쟤 풀 뜯어 먹는 것 봐.
아이고, 이쁘다.
아, 얘 지금 배고파, 지금. 지금 지나가는, 지나가는 사람한테 시비 건다. 너는 얌얌 있냐? 너의 얌얌을 내놓아라. 내가 배가 고프다. <laughs> 아, 우리 똥개.
아, 세 분이 얼마나 하셨나 봅시다.
자.
보이는 게 까만 것은 사철이고, 지금 이제 남아있는 건 이렇게 이제 중사란 애들이에요.
네. 중사?
얘도 거의 사철과 버금가기 무거운 애들이에요. 거의 같이 움직여요.
음, 어,
얘네들은 사철과 중사가 남을 정도면 더 많이 흔들어야 돼.
네.
금이 제일 무겁잖아요?
어, 네.
금이 제일 무거우니까 제일 아래로 내려갈 수 있게 더 많이 흔들어줘야 돼.
음,
호흡 조절. <laughs> 이거 한국에서도 팔아요? 패닝 펜?
어, 어떤 거요? 아, 페인펜이요?
네.
아, 그럼요.
나 5년 전에는 한국에 없어갖고 이거 패닝하고 그거를 외국에서 봤거든.
어디서 하셨어요?
외국 그, 그 무슨 다큐멘터리에서 봐가지고 아 나도 저거 하겠다.
음,
<laughs> 시골 가면 해야지 하고 사놨지.
와, 엄청 많아.
얘, 얘네들은 손으로 빼버려야 돼요.
와, 진짜 많다.
와.
이야, 요 노란 거 금, 띠용.
와.
Oh yeah.
이렇게 더 많아 보이죠?
와, 펼쳐놓으니까 엄청 많다.
와,
이런 게 더 많아 보이죠?
오호.
와, 엄청 많아 보여.
오늘 일당.
와, 놀면서 돈 벌기.
재밌네.
Oh yeah, 그러니까.
결과물이 있으니까 재밌네.
와, 이 취미 진짜 좋네요.
곰씨님이 제일 힘든 작업을 해드려서 그래요.
맞아, 맞아.
아,
이거 작은 유리병에다 넣어놓으면 보기 좋겠다.
응.
맞아.
음, 그것도 갖고 왔으니까 넣어드릴게.
오!
어.
와, 대박, 선생님.
우후! 선생님 굉장히 훌륭하신 분.
선생님 진짜 장난 아니네. 와,
이야. 왜 이렇게 멋짐?
금 한 돈보다 이런 게 더 재밌는 거야. 이게 더, 이- 더
그러니까, 이야.
와.
이뻐 보이는 것 같아.
야, 그만돈은 돈 주고 사면 되지만, 하긴 곰 돈 없지.
와.
이쁨, 이쁨.
와, 마지막에 저렇게 나오니까 진짜 멋있다.
그리고 이거 우리가 파, 파서 했잖아. 어, 이거
그 요,
와.
대단하.
요걸 흔들면 이제, 이렇게, 에, 이쁜
와, 더 많아 보여.
와,
거지, 이제.
햇빛, 햇빛까지 있으면 더 이뻐 보이겠다.
와, 맞아.
그러니까, 와.
금이다.
아, 찐뽕아, 그거 먹으면 안 돼. 내가 잡은 거야. 와, 생조개 먹었어, 얘. 찌뽀가, 너 기생충약 먹어야 돼. 저희 오늘 금, 금, 예, 보이십니까? 이거 세 명 일당. <laughs> 어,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고요. 네. 어, 이런 좋은 취미가 너무 멋있네요. 네. 어, 세나이 매일 올 것 같은 그런 기분?
어, 맞아.
<laughs> 골시는, 골시는.
난 오늘 매일 흙 퍼야 되잖아.
선생님 덕분에 저희가 오늘 완전 네, 호강하고 즐거운 시간 가졌습니다. 저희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는데 함께 즐겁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빨랑마! 찌뽀기 저 앞에 있는 거 봐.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오늘 너무 신나게 놀아서 너무 배고픈 찐뿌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화이팅!
우후.
아, 감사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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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